중첩 함수에서 반환하는 값이 숫자나 문자열 이런 것들이 아니라 함수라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? 자, 함수 안에서 자, 내부 함수를 하나 정의를 했는데 이 내부 함수 정의한 걸 그대로 리턴을 해보는 경우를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러면 이 getPowerFunction이라고 하는 에프엔씨라고 하는 이 함수를 호출하게 되면 리턴 값으로 이 내부 함수가 리턴이 되겠네요. 그러면 이게 함수니까 함수를 호출할 수 있겠죠. 소괄호를 붙여서 값을 전달하면 그 값이 이렇게 넘어오게 될 겁니다. 근데 그거를 power function이라고 하는 거를 반복적으로 이렇게 실행을 해보면 의외의 결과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무슨 얘기냐면, 자, 우리가 이 코드 블럭 안에 있는 어떤 코드는 자, 이 코드 블럭이 끝나면 메모리에서 없어지는 게 일반적인데 이 stored라고 하는 변수는 계속 메모리에 남아있게 돼요. 자, 이거를 클로저라고 하죠. 그죠? 클로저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. 이 stored라고 하는 변수의 값이 계속 유지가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이 클로저의 가장 원론적인 예, 내용이 되겠네요.